신명기 강해 스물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 백성의 삶의 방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뿐만 아니라 모세가 가나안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맨 마지막 육 장 이십오 절 말씀을 봤을 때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데 우리 보고 의로운 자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들에게 우리의 신분, 우리의 존재를 상당히, 상당히 높게 여겨주시는 것이 바로 핵심인 것이죠. 하나님은 신 중의 신 아니십니까? 근데 거기서 말하는 신들은 다 가짜 신이죠. 만들어낸 신이고, 이 세상에 유일한 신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데, 근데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 그 말씀을 지키는 자들은 어떤 자냐? 의로운 자라는 거예요. 의로운 자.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진정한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의 신분이고 우리의 존재라는 것을 분명히 알으라는 거예요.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데 이 신명기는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바로의 종처럼 하나님을 섬기지 말라는 거예요. 주인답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의로운 자답게 하나님을 섬기라는 거예요. 고차원적이죠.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 이 선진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우리는 그 선진국보다도 훨씬 더 높은 그러한 우리의 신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우리가 의로운 자가 되는 방법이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도 약간 다르면서도 비슷하게 설교를 진행해 나가는데요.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해주신단 말이에요. 가나안 땅을 정복을 할 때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삶의 방식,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자, 먼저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거기에 일곱 족속이 살고 있대요. 그런데 그 일곱 족속의 특징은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숫자적으로 훨씬 많아요. 그리고 힘도 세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일곱 족속을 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넘겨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들을 넘겨줬을 때 하나님 백성이 해야 될 일이 있는데 그게 칠 장 이 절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저기에 보면은 무슨 표현이 되어 있냐면 진멸이에요. 진멸. 이 진멸이라는 히브리어는 헤렘이거든요. 헤렘. 아, 이 말씀 때문에요. 저 한 단어 때문에 아주 인류의 역사가 아주 비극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제가 설명을 드리면 저 헤렘은 진멸, 이제 뭐, 뭐 뼈도 남기지 말고 완전히 전멸시키라는 거예요. 예. 완전히 전멸시키라는 얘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가나안 안 들어갔잖아요. 이제 가나안 들어가잖아요. 여호수아하고 함께 가나안 들어가면 실제로 일곱 족속을 만날 때 하나님이 그들을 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넘겨줬어요. 근데 그 정복 전쟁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대로만 하면 승리하거든요. 그런데 어떨 때는 사람은 다 죽이고 물건을 취하라. 어떤 때는 사람을 다 죽이고 사람도 죽이고 물건도 다 없애버려라. 그렇게 명령하실 때가 있어요. 이게 바로 진멸이에요. 진멸. 히브리어로 헤렘. 근데 이 부분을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성경을 읽어서는 안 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에 여리고성 들어가잖아요. 여리고성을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에 일곱 바퀴를 돌고 무너졌을 때 하나님께서 라합의 가정만 빼놓고 전부 다 진멸시킨단 말이에요. 아니, 인간적으로 여러분 여성과 어린이는 살려둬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인류적으로, 인간적으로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 사람들은 다 죽이고 그 안에 있는 물건은 여호와의 곳간에 드리라 그랬어요.
그래서요, 지금도요, 구약을 싫어하는 성도님들이 많아요. 제가 보니까. 아니, 이렇게 잔인한 하나님을 어떻게 믿습니까? 살육을 이렇게 즐기시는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가 믿습니까? 라고 하는데, 이 진멸이라는 주제는 신명기에서 언급하지만 이 진멸을 실행하는 것은 여호수아서에서 나타나거든요, 실제로. 그래서 여호수아서로 넘어가면 이 진멸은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인데, 그럼 이 진멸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느냐? 이 진멸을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가나안 땅이라는 특수적인 상황. 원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땅이잖아요. 근데 그 약속이 엄청 이전에 약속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실제로 들어가는 것은 수백 년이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 애굽에서 살았고 적어도 천 년 가까이 이루어진 약속인데, 그렇다고 해서 그 땅이 맨 땅이었는가, 비어있는 땅이었는가? 그렇지도 않아요. 거기에 일곱 족속이 지금 살고 있었어요. 어마무시한 일곱 족속이 살고 있었는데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지키시기 위하여서, 그리고 구속의 측면으로 우리는 이 헤렘, 진멸을 우리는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진멸해야 하는 이유도 명확하게 말씀해 주시는데, 그것이 뭐냐면 다른 신들을 섬기게 되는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사 절에 보시면 그가 내 아들을 유혹하여, 여기서 말하는 그는 그 일곱 족속 이방 사람들 일을 뜻합니다. 그가 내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진멸하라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는 것. 하나님, 이것이 가장 염려가 되는 거예요. 가장 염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제단을 헐어버려야 되고 주상을 깨뜨려야 되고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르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해야 하는 일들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것을 다시 한번 육 절부터 설명해 주시는데, 왜 이 일을 해야 되느냐? 우리가 누구, 누구기 때문에 그렇냐 하면요, 여호와의 성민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지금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앞에 두고 다 앉혀놓고 지금 설교를 하잖아요. 그런데요, 야, 저는 저도 이거 배워야 되는데 지금 설교를 듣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청중들의 그 어, 지칭하는 호칭이 굉장히 신명기에 보면 다양하게 등장합니다. 이전에 살펴본 거는 큰 나라의 백성이라고. 하, 가끔 우리가 뭐 자녀들 갑자기 높여 부를 때가 있잖아요. 아이고 아드님 오셨습니까? 막 이런 경우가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따님 식사 중이십니까? <laughs> 막 이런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지금 모세가 계속해서 자존감을 올려주는 거예요. 왜요? 사백삼십 년 동안 여러분 노예 생활을 했다 보십시오. 앉아서 밥 먹는 게 익숙하겠습니까? 여러분 노예가 어떻게 앉아서 먹겠습니까? 밥도 막 급하게 먹겠죠. 주인이 혹시 부르지 않을까? 하던 일을 못 끝냈으면 밥 먹는 것도 불안불안할 겁니다. 여러분, 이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는 너희가 의로운 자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너희는 여호와의 하나님의 성민이다. 성민, 성민. 거룩한 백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훌륭한 국민이라는 거예요. 언제 우리가 이런 칭호를 여러분 들어보겠습니까? 신명기를 잘 읽어보면요, 어휴, 우리가 막 내가 이런 호칭을 받아도 되나 할 정도로 모세가 아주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아주 구름 위로 올려놔요. 구름 위로 그냥 둥둥 떠 있게 만들어요. 근데 육 절에서 팔 절을 보시면 완전히 종합 선물 세트로 그냥 등장합니다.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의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 지상 만민 중에서 택한 민족은 자기 기업으로 택하였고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 기뻐하신대요. 하, 우리가 그냥 기쁨이라는 거야. 기쁨. 얼굴만 쳐다봐도 아이 지겨워 죽겠어 그냥 <laughs> 이런 게 아니라 기쁨이래. 그 자체가 기쁨이에요. 그리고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지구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고 수많은 민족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택하셨어요. 기적 중에 기적이죠. 그런데 뭐예요? 그런 백성들을 어떻게 한다고요? 사랑한다는 거예요. 야, 사랑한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있는 인간이 만든 어떤 모든 신도요, 사랑하지 않습니다. 두려움을 주죠. 그래서 여러분, 그 예전에 한번 경주에 심방할 일이 있어서 갔더니 목사님 내려오셨으니까 경주 불국사를 비롯해서 황룡 뭐 구층 석탑 이런 거 다 돌아보셔야죠. 아, 문화재니까 돌아, 돌아봐야죠. 예, 돌아봤습니다. 옛날에 수학여행 갔던 기억도 있으니까. 아유, 지나가는데 이상한 막 인상, 인상 쓰고 있는 그런 에? 에? 것들이 있고, 아, 무섭게 만들어요, 모든 그 우상들은. 근데 여러분, 신이 먼저 우리를 사랑해주는 신이 어디 있단 말입니까? 그리고 또 언급합니다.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맹세를 지키려고 하시는 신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좀 높은 사람, 낮은 사람 약속한 거 잘 안 지켜도 아유, 높은 사람이니까 아유, 그냥 지나가는 얘기였어. 아, 그렇게 뭐. 근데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려고 조상들하고 하신, 까마득해요. 잊어버릴 수도 있는데 그 약속을 지키려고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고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신, 여러분, 이런 하나님이 어디 있단 말입니까? 근데 이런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택하시고 지상 만민 중에서 자기의 기업으로 삼았다는 거예요. 얼마나 여러분 우리가 이런 존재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존재. 이런 거 보면은 여러분 모세가요, 참 이런 사역을 참 잘, 잘한 거죠. 얼마나 귀중한 존재. 그런 존재가 지금 가나안에 들어가는 그 바로 직전에 목전에 있는데 들어갔을 때 들어갔을 때 해야 될 일이 뭐라고요? 다 때려 부수라는 거예요. 우상들 다 때려 부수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 백성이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때려 부시면서 이거 두렵, 후환이 두렵지 않나? 내가 책임지겠다 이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믿고 합니다. 마음껏 해라. 아세라 목상 찍, 찍어버리고 다른 우상들 다 내다버리고. 여러분들은 뭐 이제 부적 이런 거 없으실 거 아니에요. 부적. 예전에 아 이렇게 부적되는 거를 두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 목사님 이제 제가 하나님을 참 믿기 위해서 제가 비싸게 샀던 부적들을 좀 목사님 떼주십시오. 이제 무서운 거 반, 아까운 거 반. <laughs> 비싸니까 갔어요. 하, 들어가는 입구에 그 명태인지 동태 대가리인가 그거 하고 부적이 딱 붙어 있는데 탁 떼버리니까 아쉬움 반, <laughs> 탄식 소리 반. 이게 전부입니까? 남편하고 있어요. 아니에요. 또 어디 있어요? 남편 몰래 지갑에 넣어놓고, 남편 몰래 베개에 넣어놓고, 또 어디 있어요? 차에도 있다는 거예요. 차에도 있고, 아들 방에도 있고. 아유, 참. 여러분, 하나님 백성의 삶의 방식. 우리가 이렇게 귀중한 존재인데, 그래서 이제 오늘 설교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구 절부터 결국에는, 결국에는 얘기하는 건 이겁니다. 그런즉 너는 알라. 예, 알라는 거예요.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알라는 거예요. 이거는 신명기에서만 나타나는 주제가 아니라 성경 대부분에서, 구약 대부분에서 너는 알라. 여기 알라라는 것은 막연하게 아는 것 말고 성경에 나타나고, 지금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으라 그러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정확하게 알라는 겁니다. 막연하게 알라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경험적으로 알라는 겁니다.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을 경험적으로 알라는 거예요. 경험적으로. 그리고 그 하나님은 진짜 유일하신 하나님이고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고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인애, 인애라는 말은 제가 아까 진멸을 말씀드렸고 인애를 지금 말씀드린 이 두 가지는요, 지금 모세가 이제 신명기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진멸하라고 하신다 그러면은 인애를 베푸신다, 이 짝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짝으로. 그래서 여호수아에 가면 이, 이 두 가지가 동시에 계속적으로 나타납니다. 무엇이냐? 진짜 하나님 말씀대로 그 가나안 족속과 전쟁을 했던 그 지파는 반드시 인애를 얻게 돼 있어요. 인애가 여러 가지로 히브리어로 헤세드인데 여러 가지로 해석이 돼요. 복, 은혜 등등 해가지고 우리한테는 너무나도 좋은 것들이에요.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아휴, 마음이 여려요. 하나님 말씀보다 내 마음이 여린 게 더 우선인 거예요. 그래서 아휴, 좀 봐줍시다. 이런 일이 나타나요. 사랑합시다, 우리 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해서 좀 사랑합시다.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접근하고 감정적으로 접근하는 그런 지파들이 나타날, 그런 지파들은 어김없이 그것에 대한 진멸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인애가 당연히 나타나지 않고 그것에 대한 대가가 반드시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분, 어찌되었든 계속해서 나타나는 주제입니다. 진멸과 인애. 어찌되었든 간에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의 명령에 순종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은 천대까지 인애를 주신대요. 그 말은 뭐예요? 하나님은 좋고 싫음이 분명한 분이에요. 좋고 싫음이 분명한 분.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은 명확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성경을 통해 나는 뭐가 좋다, 뭐가 싫다 명확하십니다. 아니, 내가 이것을 해놓고 아, 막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 저거 내가 이렇게 했는데 좋아하실까 싫어하실까를 몰라가지고 전전긍긍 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은 좋고 싫음이 분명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지키는 자는 좋아하세요. 무조건 좋아하시는데 어떻게 좋아하시느냐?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내 모든 걸 다 주고 싶은, 그러나 그 반대로 행하는 자에게는 즉시로 즉시로 진노, 진노한다는 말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들여다보면 하나님의 좋고 싫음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분명하게 드러나요. 하나님은 애매모호한 분이 아니에요.
오, 엑스 맞춰봐라 그런 하나님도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 이런 걸 보면 여러분, 좋고 싫음, 좋고 싫음이 분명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은 여러분 인격을 가졌기 때문에 그래요. 인격을. 형상은 없으시지만 인격을 가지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신앙생활하면서 반드시 여러분 우리가 너희는 알라. 알아야 돼요. 알아야 돼요. 형상이 없으시지만 인격을 가졌다. 그 말은 좋고 싫음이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는 좋은 쪽을 택하면 우리는 의로운 자라, 성민이라, 지상 만민 중에 하나님의 기업으로 택함 받은 자요. 엄청난 우리가 받아보지 못한 여러 가지 호칭들을 듣게 될 것이고 그런 대접과 대우를 우리는 충분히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요 십일 절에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그런즉 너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할지니라. 결론은 다 똑같아요. A를 얘기해도 결론은 이거고요. B를 얘기해도 결론은 이거. 다음 주에 C를 얘기합니다. 결론은 뭐라고요? 이겁니다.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할지니라. 왜요? 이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 백성의 삶의 방식이라는 거예요. 아이고, 모세가 또 저 얘기하는구나. 그런데요, 그래도 모세가 얼마나 위대한 지도자입니까? 반복을 하더라도, 그러니까 여러분 신명기를 자세히 보면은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복이 다양하게 등장합니다. 정말로 사모할 만하게 모세가 표현도 하고 우리들에게 정말로 황홀한 놀라운 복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면 오늘 말씀의 핵심은 한 가지입니다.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느냐? 하나님 백성의 삶의 방식이기 때문에 그래요. 형상은 없지만 인격을 가지신 우리 하나님은 좋고 싫음이 분명하시기 때문에 좋은 쪽을 선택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좋은 쪽을 선택하며 복받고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성민이라 그랬어요. 사랑받는 존재라 그랬습니다. 아까도 언급했지만 하나님의 백성이 받는 칭호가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이런 지칭하는 단어들은 너무나도 사모할 만한 단어들이고 우리의 자존감을 충분히 높여주기에 충분한 단어들입니다. 모세의 설교는 믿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의 자존감을 올려주고 있고, 그만큼 말뿐이 아니라 그거에 합당한 삶의 방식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 신명기를 보니까 모세가 우리를 향하여 지칭하는 이 단어의 선택이 너무 좋습니다. 네, 말을 아주 그냥 예쁘게 한다는 얘기죠. 너무 감사한 일이죠. 왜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성민으로 보고 계시고 우리를 지상에서 우리를 택하신 유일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 듣기만 해도 여러분 얼마나 좋습니까? 얼마나, 얼마나 좋아요. 부부가 이렇게 결혼을 하면 이렇게 호칭을 하잖아요. 호칭. 처음에는 뭐 여보, 자기 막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은 뭐라고 부릅니까? <laughs> 왜 웃으시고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벌써 웃으시면은 어이 <laughs> 어이. 그리고 핸드폰에 저장된 걸 보니까 과간이 아니더라고요. 과간이 아니더라고요. 근데 우리 하나님이 우리들을 이렇게 지금 불러주고 계세요. 여호와의 성민이, 의로운 자다, 사랑받는 자다, 택함받은 자다. 여러분, 그대로 그 불러주신 그, 그 호칭 그대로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 우리를 불러주시는 그 호칭에 맞게 하나님 백성의 삶의 방식을 잘 지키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